자, 오늘은 포슬포슬하면서 꼬숩꼬숩한 그 육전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칫 느끼해질 수도 있는 맛을 확 잡아주면서 입맛을 당겨줄 수 있는 부추 무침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통 육전으로는 이렇게 기름기가 적은 홍두깨살을 많이 씁니다. 깔끔한 육전을 위해서는 얘의 핏물을 빼주는 과정이 필요하니까 그 작업을 먼저 해줄게요. 이런 편한 그릇에 페이퍼 타월 깔아주시고요. 자, 이렇게 잠깐 핏물을 빼주겠습니다. 자, 부추는 요만큼 한 4, 5cm 정도로 썰어주시면 됩니다. 양파는 반 개만 채 썰겠습니다. 이렇게 양파랑 부추 잘 섞어 두시고 여기에 양념장을 따로 만들어 뒀다가 먹기 전에 부추랑 바로 묻혀서 나갈게요. 일반 간장, 뭐 멸치액젓, 까나리액젓 상관없습니다. 하나 조금 안 되게 매실청이나 설탕, 새콤한 사과식초, 맛소금 절반, 설탕도 절반, 고춧가루, 참기름. 자, 육전 밑간은 소금 후추로 해도 괜찮지만 제가 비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그냥 간장입니다. 맛술 하나. 얘를 섞어서 고기에 발라줄 거예요. 훨씬 부드럽고 고기 잡내 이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핏물 빼둔 고기예요. 자, 고기 밑간 끝났고요. 자, 집에 있는 밀가루나 부침가루, 찹쌀가루 아무거나 쓰셔도 됩니다. 자, 계란 풀기 전에 소금 조금 넣어주시고요. 제가 예전에 EBS에서 육전하는 걸 한번 봤는데 이 계란물에 참기름을 조금 넣어주면 기가 막힌대요. 많이 말고 한 반 스푼. 자, 일단 육전 준비는 다 끝났습니다. 자, 부침가루를 먼저 묻혀주는 거예요. 얘가 골고루 묻어야지 드실 때 폭신폭신한 식감이 나옵니다. 자, 식용유 넉넉히 둘러주시고 아까 부침가루 묻혀둔 고기에 계란물을 잘 입혀서, 자, 여러분 육전은 중약불에 하시는 거예요. 센 불에 하시면 바로 탑니다.
자, 이렇게 노릇노릇해지면 건져줍니다. 두 번째 판. 이거 꼭 핏물을 빼고 구워주셔야지 담백하게 나옵니다. 이거는 소고기 육전이다 보니까 너무 익혀져 버리면 안에가 퍽퍽해져요. 그래서 계란물만 익었다 싶으면 건지시면 됩니다. 자, 아까 부추와 양파 썰어둔 애들, 그리고 양념장 만들어둔 거 있잖아요. 먹기 전에 바로 묻혀주는 거예요. 소고기 육전을 완성해 봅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오늘 귀한 막걸리야. 꽃잠.
새콤한데?
조금 숙성을 시켰죠. 이런 아스파탐 없는 막걸리는 숙성했을 때 드라이한 맛이 아주
부드러워.
부드러워요.
음. 이거 이렇게 싸먹는 건가요?
어쩔 수 없지. 그렇죠. 이 부추랑
맛있어요.
아, 이거네. 이것도 막걸리야?
이거 나 선물 받은 거잖아. 제 지인들이 보면 웃을 수도 있는데.
그쵸. 제 와이프 이름이 문희입니다. 문희에게 문희 막걸리를. 육전은 동태전처럼 바로 부치면서 옆에서 먹어야겠다.
맞아.
슥슥 해서 바로 먹어야겠네.
난 이 육전이라는 걸 예전에 전주 여행 가서 알았어.
나는 육전을 안 게 사실 얼마 안 됐어. 나 예전에 합정 살 때 그 당시에 그냥 잘 가던 술집이 있었는데 거기 육전이 있더라고, 메뉴가. 그날 먹고선 깜짝 놀랐어. 고기는 얇은데 이 계란이랑 그 부침가루의 푹신함이 와, 먹을 때 진짜 기가 막히더라고.
응, 응. 이 부추가 참 여러 가지 음식이랑 조화가 잘 돼.
특히 고기랑.
아, 부추가?
왜 이런 거 곱창 먹을 때 곱창 기름에 볶아 먹고, 삼겹살집 가면 부추 양념장 주고.
응, 응, 응. 이게 식어도 괜찮네요.
고기가 오늘 좀 좋았던 것 같아요. 통두께가 냉동도 아니고 냉장이었고.
새로운 술을 한번.
<clears throat> 새술은 새 부대에 담아야 되는데.
컵 그럼 새로 갖고 가?
아, 그럼요. 새술은 새 잔에 먹어야 되죠. 문희 씨에게 문희를.
단맛이 쨍하다. 나쁜 뜻이 아니고.
근데 뭐가 굉장히 깊은 맛이 있어.
그러니까 단맛이 설탕 단맛이 아니야. 약간 꿀 같은.
그러니까 내가 그 쌀약 얘기했잖아.
나고. 막 조청 이런 느낌.
네, 저 먹어요?
와, 내가 경험하지 못해본 단맛이야. 카라멜 향이 확 나. 근데 이제 숙성하면서 그런 어떤 그런 맛들이 좀 올라오는 거겠지.
그렇지, 그렇지.
여보, 우리 촬영 마무리하고 2차 한 잔 더 하자.